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훈입니다. 오늘은 저희 고추가 심겨져 있는 하우스에 와 있습니다. 이야, 고추가 아직까지 잔잔하게 자라고 있어요. 작은 아이들은 아무래도 땡초 같아요. 땡초. 제가 땡초를 좋아하다 보니까 땡초 백 개랑 그 다음에 일반 고추 백 개를 샀거든요. 근데 이제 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는 지금 풀 뽑고 있어요. <laughs> 보니까 제가 저 앞전에 여기다 참깨씨를 뿌려놨는데 참깨하고 들깨 뿌려놨거든요. 저쪽에 들깨도 잘 자라고 있고 참깨 올라온 거 보세요. 참깨가 참 잘, 잘 났어요. 야, 땅에서 참깨 보세요. 참깨 너무 귀엽죠? 이게 이 땅은 보세요. 땅이 너무 좋아요. 보실보실하고 좋은데 이제 이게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제 땅이 비가 왔잖아요. 그 땅이 밑에는 질퍽해가지고는 비 올 때는 여기 못 들어와요. 비 오기 전에 빨리 이제 풀 뽑고 정리를 해줘야 돼요. 이게 위에다가 비닐을 약간 씌워야 되는데 그냥 일단은 놔둬봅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여기는 다 풀 메고 나서 이쪽 가로는 부직포를 깔까 싶어요. 안 그러면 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는 풀한테 이기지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풀을 메고 있습니다. 다행히 감사하게도 햇빛은 조금 있긴 한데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, 그리고 해가, 어, 그래도 해가 있긴 있네요, 저 하늘에. <laughs> 이제, 이제 집에 이제 일을 하러, 일을 이제 그만두고 가야 되겠어요. 이제 또 알바하러 가야 돼요. 야, 무가 잘 숨겨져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는 아침에 이렇게 풀 뽑고, 와, 풀 많이 뽑았어요. 풀 뽑아가지고는 이쪽에 입구에는 풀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는 풀 뽑다가 <laughs> 이렇게 나가봅니다. 야, 바람이 살랑살랑 붑니다. 앞에 산으로는 이제 밤, 밤꽃이 이제 프로, 브로콜리처럼 해가지고 몽실몽실하게 이제 밤꽃이 익어가고 있어요. 이야, 오늘 바람이 좀 제법 부네요. 예. 여기는 이제 모가 심겨져 있고 위에는 양파를 뽑아놨고 이제 마-, 양파 마르기 기다리고 있는 것 같고, 여기는 지금 마늘이고 마늘, 마늘 뽑아놨고, 이거는 마-, 양파. 양파가 이제 순양파가 이제 쑥 올라와가지고는 꽃대가 피어 있죠. 이제 보니까 마늘이랑 마늘꽃, 아이고, 대파꽃이랑 비슷합니다. <laughs> 아이고야, 이쪽으로도 꿀벌들이 많이 올 거예요. 대파꽃에도 양파꽃에도 꿀벌들이 많이 옵니다. 이야, 그러게요. 순양파가 그래도 있잖아. <laughs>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야, 물든 눈 어떤가요? 좋죠? 음, 그 앞으로 해가지고는 예쁜 계란꽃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흔들흔들거리고 있어요, 바람에. 아이고야, <laughs> 아이고야. <laughs> 바람이 흔들려가지고는 흔들흔들거리고 있습니다. 이야, 시원합니다. 바람 좋습니다. 이렇게 또 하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 다들 잘 지내시는가요? <laughs> 항상 소소한 날들을 시청해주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소소한 날들과 또 일상인데도 불구하고 또 그렇게 봐주시니까 너무나 감사해요. <laughs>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. 오늘 목요일입니다. 다들 굿모닝. 안녕. 해가 저기 있네요.